안녕하세요. 콩아콩투입니다. 음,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어, 내일 콩 수확을 하기 위해서 어, 여기 상주농업기술센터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들렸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조금 남아서 여기 뒤에 미생물을 조금, 예, 받아왔습니다. 혼합균이랑 광합성균 해가지고 이 두 가지 받았고요. 요거 받아 있는 상황이고, 지금 기계를 빌리려고, 어, 여기 지금 차를 주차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 네 시 이후부터, 전날 네 시 이후부터 출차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수확기를 보면 임대 여기 엠 원 지엠 해가지고 요게 콩 수확기라고 하네요. 이렇게 보면 보이시면 요거를 가지고 지금 천오백 평을 지금 수확을 할 예정이고, 어, 올해는 키가 작아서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과연 제가 요거를 운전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 빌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내리는 과정에서 또 영상 한번 찍겠습니다. 네, 네, 네네,
여기다 휘발유, 무연 휘발유만 넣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위치, 전기 스위치인데 on으로 한 다음에 이 초크가 있어서 초크를 on 해주고 예, 당겨주시면은 시동이 걸리면은 off.
네, 네, 초코바, 네네, 초코를 눌러 하면, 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이동할 때는 이제 천천히 할 때는 요 악셀에다가 갖고 이렇게, 빨리 할 때는 이렇게 하시고, 이제 변속단을 일 단 후진
네, 네, 네. 아, 네, 빨리 할 때 그렇게 하고, 네, 네, 네,
일 단 놓고
네,
그 레버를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앞으로 가요.
네, 네,
그리고 후진할 때는 이렇게 해서 후진.
네, 네, 네,
이 콩을 벨 때는 이제 그 작업 레버를 갖다가 앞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또 돌아가요.
후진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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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고, 오고, 이제, 네, 앞으로 가면, 어, 후진으로 됐어요.
후진하면서 콩이 여기 같이 있는 거. 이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가면서, 네, 앞으로 가면서 이제 콩을 베는 거죠.
후진으로, 네, 네, 콩을 베고, 중간에, 네, 한번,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콩이 차면은 이제 내리시고, 그리고 이제 높낮이 조정할 때는 이걸로 이제 조정을 해서, 예, 크기가, 예, 땅을 안 치도록 이렇게 높이를 조정해 주셔야 돼요.
네, 네, 여기 키 높이를, 나의 높이를 말하는 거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끌 때는 이제 레버를 다 오프한 다음에
오프하고,
전기 스위치를 꺼주시면은 시동이 꺼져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는 그냥 여기다 부으면 되는 거죠?
예, 휘발유 요 꼭 닫으셔야 돼요.
따로 뚜껑.
요 열고
네. 그냥 이제 네.
휘발유 넣고 요 꼭 닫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보통 이거 한 몇 시간 정도 가죠? 이렇게 작업하면.
그 시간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천오백 평 정도 하는데, 예, 예.
여기 이제 요 눈금이 있으니까 지금은 기름이 거의 없거든요.
네네, 보고. 아, 네.
없으니까 뭐 요거 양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차량에 여기 내릴 수 있게 사다리랑 어, 다 싣고 이렇게 벨트로 묶, 묶었습니다. 다행히 도와주셔가지고 아주 단단하게 잘 묶었어요. 제가 할 줄도 몰라서 이렇게 당기는 방법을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주셨거든요. 아주 잘 됐습니다. 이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콩아콩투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여기 안녕하세요. 콩아콩투입니다. 어, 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추워서 다행이네요. 어, 지금 오늘 콩을 수확하러 왔어요. 그래서 콩을 한번 볼 건데, 어, 아주 터지지 않고 잘 말랐네요. 음. 안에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죠. 콩, 그 콩이랑 그 콩 깍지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잘 말랐다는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다 잘 말랐고, 여기도 살짝 초록초록하긴 한데 기계가 막 <clears throat> 수확하면서 씹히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주 잘 말랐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살짝 깍지가 까진 것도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까진 것도 있는데 음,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수확하기 전에 제가 먼저, 어, <clears throat> 기계가 들어오기 전에 먼저 와서 수확을 제가 먼저 하려고 해요. 어, 수확하는데 왜 미리 또 수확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키가 워낙 지금 작기 때문에 얘네들이, 어, 제가 이렇게 어제 농업기술센터 가서 요거 콩 수확기 요거를 임대해 왔습니다. 어, 귀농인은 오 년 이내 오십 퍼센트 감면을 받을 수 있어요. 농기계 이제 임대를 할 때. 그래서 요걸 빌려왔고, 요 휘발유를 가지고 왔습니다. 기름이 없어서 요 다 들지 못해서 좀 반통 들어있는 거를 가져와서 꽉 채우면 이거 드는 것도 힘들어요. 이거 생각하셔가지고 기름을 두 통을 해가지고 반반 담아 오든지 하셔야 됩니다. 우선은 저 반 써보고 이 근처가 이제 주유소라서 필요하면, 어, 어제 제가 면세유 카드를 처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면세유 카드 들고 가서, 어, 채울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다리 이렇게 보이시죠? 얘네들, 얘네들은 그냥 무상으로 그냥 얘도 빌려주거든요. 그래서 그 제 폭이 작고 좀 낮은 걸로 가벼운 걸로 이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미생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네, 요거 놔뒀다가 내일이나 한번 제가 요 자, 수확하고 난 다음에 한번 뿌릴 예정입니다. 어, 토지를 좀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할 예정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쌀 포대거든요. 톤백. 어, 천, 천 킬로그램이죠. 아니, 일, 그러니까 천 킬로그램의 그냥 요거 포대를 한 세 개 정도 가지고 왔습니다. 어, 우선 요거 두 개로 먼저 하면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어, 하고 난 다음에 추후에 이제 요거 오늘 고민이 콩을 수확한 다음에 선별을 바로 할지 말지 고민이거든요. 선별하게 되면 푸대가 하나 더 필요하거나 아니면 거기 선별하는 데 가서 제가 그 사십 킬로그램짜리 푸대를 하나에 한 팔백오십 원 요렇게, 아, 칠백오십 원 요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그럼 칠백오십 원이면 뭐, 어, 그렇게 해서 뭐 사면 한, 저는 한 필요한 게 한 사십 장 정도 필요할란가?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어, 그거 작업하고, 어, 아, 거기에서 작업하는 비용도 이제 무상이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콩 선별기 작업하는 거는, 어, 조금 일찍 가서 줄만 좀 설 뿐이지, 어, 무상이에요. 그래서 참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경영체 있고 조합원이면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요거 작업을 하기 전에 요 가쪽에 있는 거 먼저 요렇게 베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기 전에 요렇게 낫으로 할까 얘로 할까 우선 작업하고 난 다음에 제일 편한 걸로 그 중에서, 어, 낫으로도 한번 해보고 얘로도 한번 해보고 그 중에 제일 편한 걸로 해서 제가 <clears throat> 도구를 선택해서 되도록 할게요. 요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낫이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것도 손으로 힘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요, 요 상태예요. 그냥 낫으로 그냥 베는 걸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낫으로 이렇게 뱄는데요. 어, 대가 너무 굵어서 낫도 안 되네요. 그래서 어, 전지 가위 같은 걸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작업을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어, 하기도 전에 힘이 다 빠지네요. 이렇게 해놓으면 기계에 바로 넣으면 되거든요. 얘네들도 다 그렇게 해서 날로 벤 다음에 그렇게 작업할 예정입니다. 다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음, 이렇게 낫으로 뱉고요. 추가 작업하기 전에 잘 작업하는 내용 모습이 보일까 안 보일까 해서 다시 한번 카메라 들고 왔습니다.
낫으로 지금 다 벤 상황이고요. 어, 가생이 이제 다 베면 이제 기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리고 콩 수확량 음, 그 침수로 인해서 수확량 저조되었다는 그런 거를 검사하기 위해서 그 손, 보험사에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작물 재해보험 들었던 거 지금 이런 이런 이 저차해서 어, 수량이 조금 많이 안 나올 것 같고 지금 상태가 좀 좋지 않다는 거를 말씀을 하면 어, 오셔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해주시는데 콩이 거진 다 빠졌어요. 다 빠졌는데 요것도 이제 같이 돌릴 예정이고요. 아, 워낙 지금 보시면 키가 진짜 작아요. 지금 낫을 대고 있는데 키가 작거든요. 이런 거 돌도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예측이 날 다칠 것 같긴 한데 이거 보고 조금 높낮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돌이야? 아, 돌이 아니구나. 돌에 돌이 있을 수가 없지. 자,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기계를 내리겠습니다.